시간 준 거야?
끝난 거 아니었어요?
안 돼.
그니까요.
아니야.
왜 졌어요, 저희?
저희 바로 해석하는 줄 알았는데.
안 돼요.
아니야.
안 돼요.
빨리 일어나.
지금 몇 시 몇 분이죠?
아직 여덟 시도 안 됐거든?
오십 분! 일곱 시 오십 분.
딱, 딱 해석하기 좋은 시간이네요.
해석 사십 분 사십 분.
해석하시면 해석
자, 얘들아, 내가 다시 동사. 원형은 뭘로 내려온다고, 도연아?
to부정사.
오케이. 아이엔지는?
아이엔지는 안 모르겠는데.
그대로. 그대로. 자, 얘들아, 이제 필기할 거야. 저 옆에 공간 있니?
네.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많구나.
만들어.
아, 어떡해요.
아, 있네. 여기.
어디요?
<laughs> 여기. 어! 작게 써.
어디요? 어디요? 어, 아!
아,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는 게 다 똑같아. 자, 여기. 자, 적어볼게. 자, 얘들아, 우리 at 먼저 해볼게. 자, be surprised at 우리 by를 안 씁니다. 어, 그래서 얘들아, 이걸 이중으로 쓰면 안 돼, 절대로. 어떻게 쓰냐면은, 만약에 나는 놀라게 했어. 자, 이렇게. 나는 그녀를 놀라게 만들었어. 그러면은 그녀가 뭐 한 거야, 지금? She.
몰랐다.
그러면은 이거 좀 사람을 쓰면은 이제 헷갈리니까 이거, 이걸로 쓸게. The news. 자, 뉴스가 나를 놀라게 만들었어. 자, 그러면은 내가 입장에서, 나 입장에서는 어떤 거야?
응.
지금 놀란 거지, 얘들아. 맞아?
음.
그러면은 이렇게 썼어. 이거 내려왔어. 근데 이게 지금 요렇게 내려와서 지금 be surprised at으로 외웠단 말이야, 도연아? 분명히 내가? 내가? 그럼 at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이게 주어니까 by로 또 내려와.
아, at by the news?
이렇게 쓴단 말이야, 애들이 고칠 때. 근데 이거 돼, 안 돼?
by 없,
이거 안 돼. by 대신에 at을 쓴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어.
by 전치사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대신에 이렇게 내려오는 거 대신에 at을 쓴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에 맞춰서 by를 쓰지 않는 그 수동태기 때문에 외워야 된다.
At 대신 by 쓰면 안 돼요.
뭐라고? at.
대신에 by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안 돼.
왜요?
그러니까 주의해야 할 수동태.
아,
어. 그러니까 외우는 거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 어려운 게 아니라 외우기 싫은 거라고 얘기해.
외우기 싫어요.
<laughs> 자, 자, 얘들아, 적어볼게. At. 자, at. At은 excited. 이거 잘 나와.
시험 보도 적었다.
어, 아, 좋아. 아,
아,
아, 저요?
중요하지. 시험 본다고. 어.
왜 여기서 시험을 봐야 되죠?
그럼 어디서 봐요?
그럼 어디서 봐? 그니까. 그니까.
학교에서.
내가 물어보고 싶다, 진짜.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지금 be interested in은 진짜 많이 봤을 거야. 얘들아. 이거 많이 봤지? Be involved in. 많이 봤지?
아니,
아니요.
Involved는 아예 처음 들어보긴 하는데.
뭐죠?
무슨 뜻이죠?
포함되다. 어디 어디에 포함,
아, 그래요?
아,
몰라, 모르면서 어떻게. 에, excited는 알지? 어디 어디에? 흥분하는 거.
네.
어. 자, 그 다음에 우리 be covered 이제 with 이거는 많이 들어봤지? 뭐가 뭐뭐로 덮여져 있다 라고 했어.
뭘요? 네.
어, 이거는 지금 많이 들어봤어. 지금 근데 이제 with가 적어볼게. 좀 많아. Be filled with 들어봤지? 아, 이건 들어봤지.
빌드?
네.
네.
이건 안 들어봤으면은 나는 영어 공부를 많이 안 한 거야.
뭐뭐로 채워지다.
자, be 어 satisfied 이거는
채워지다.
들어봤죠.
이것도 진짜 그치?
뭐뭐에 만족, 뭐뭐에
어디에 만족하다. 야, 혜원아, 적고 있니? 작게 적어.
그럼요.
두 개밖에 없지, 나머지.
그럼요.
아니, 더 적을 건데.
아,
이거 이거 중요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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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please? 빌다?
그 기쁜 거 기뻐하는 거잖아.
어디에 기뻐하다?
기뻐하다.
아,
근데 이거 있는데 이거.
어, 있어?
Be pleased 있잖아요.
아, 있네.
아, 안 돼.
이거는 at도 돼요. 우리 disappointed 무슨 뜻이죠?
뭐뭐에 실망하다?
어, 맞아요.
포인트.
at도 돼요. Be tired of. 뭐뭐에 싫증나다. 얘들아, 이거 들어봤지? 이거 안 들어봤으면 진짜.
뭔데요?
Worried. 뭐 있을까, 전치사?
비교 about.
뭐
About.
어,
무슨 뜻이죠?
어, 뭐뭐에 걱정하다.
걱정.
걱정하다. 맞습니다. 됐나요, 얘들아?
제발 끝이라고 해주세요.
아니야. 진짜 중요한 게 남았어, 이거.
아,
이거 시리즈.
네. Known for, no,
아,
known. 아니, 이게 이렇게 많은 거예요. Be known of? As네.
자, 요거 세 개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be known for 하면 뭐야?
알려지다.
어디 어디에 유, 어디 어디
이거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Be known. 그러죠, 그냥.
어디 어디 유명하다. 어, 이 주어는 이거에 유명하다.
저번 했으니까.
이거는 누구누구에게 알려져 있다. 알려지다. 뭐뭐로서 알려. 뭐뭐로 유명하다. 뭐뭐로 유명하다.
끝이죠, 이제.
끝 할까?
끝이죠? 네네네네네.
해석합시다.
아, 하나만, 두 개만.
하나.
아니야, 근데 이거는 많이 들어봤어, 이거는.
네. 그럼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이것도 남았어. 아, 알았어. 오늘 독해 안, 만약에 시간 오버되면 안 할게. 됐지?
오, 아야. 음, 그래.
이건 알아야지. 자, 이거 뭐죠? Be made of, be made from.
뭐뭐로 만들어졌어.
뭐뭐로 만들어지다야. 근데 어떤 건 물리적 변화가 어떤 건 화학적 변화거든?
그거, 아,
Of가 물리.
아, 그렇지. 맞아.
그거 아니에요?
찍었는데, 아.
그 Made in Korea?
뭔 헛소리?
아, 아니야. 이것이 만약에 이 책상이 나무로 만들어졌다라고 하면 물리적이야. 근데 이게 만약에 그 와인은 포도로 만들어졌다.
음.
그럼 그건 화학적 변화.
근데 이거 뭐 한 개 더 있지 않아요?
Into? 아, 그건 안 적으려고.
음,
선생님, 근데 왜 made로 쓰는 거예요?
Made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왜 저거 다 과거로 쓰는 거예요?
뭐가?
왜 과거네요?
그게 뭔 말이야?
왜 다 과거 분, 아니, 그 be동사 뒤에 왜 다 과거 분사가
수동태니까.
수동태니까.
수동태.
님 바보임?
아,
아니.
아, 이거 과거 분사야. Make, made, made.
아. 근데 of가 물리적이었나요?
아, 바뀌지 않는 거. 됐니, 얘들아? 자, 한, 총 하나, 둘, 셋,
김태슬이?
아니, 안 나오졌는데, 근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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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한 것 같아요.
솔직히 다 저거 be known 이랑 be made는 뒤에가 다르 뒤에만 다르니까.
그지?
응, 맞아.
아,
아니, 솔직히 대충 단어 뜻 알면 외우지.
그거도 알아요.
랜덤이야.
네?
영어로 나올 수도 있고 한국어로 나올 수도 있어.
Easy해, easy해.
네.
Easy해, easy하대.
이러고 이러고 저번에 제일 늦게
어, 어,
너무, 너무 안
나왔어.
across, across 어쩌고만 외우면 될 것 같아.
됐어 보여.
오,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전치사를 외워야지.
네. 아, 그렇네.
바보임?
버스 돈.
전치사가 중요한 거야.
젠장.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 너네 이거 알고 있어야 돼. 뭐를 알고 있어야 되냐면 동사구의 수동태. 동사구가 숙어야.
네.
그러면은 만약에 얘들아 이런 거 take care of 이런 거 있지. 이게 이제 동사구의 수동태인데 얘들아, 주어 동사 이 of 뒤에 목적어가 나와.
네.
그럼 주어는 목적어를 돌보다지, 얘들아.
네.
근데 이 목적어 입장에서 이렇게 가잖아. 만약에 수동태로 바뀌었을 때 그러면은 be taken 나오고 나서 care 쓰고 of까지 쓰고 by를 써야 돼. 이해돼? 자, take care of를 하나의 그냥 동사로 보는 거야.
음.
오케이? 그래서 of까지 써줘야 돼. 수동 care of까지 쓰고 by 주어 이렇게 내려와서 이게 이상한 게 아니야. 알겠니? 어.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얘들아, 지금 that절을 목적어로 하는 문장의 수동태 이거 했을 텐데 내신 때. 만약에 우리가 사람은 한국 사람 생각하다. 음, 그냥 한국인이라고. 자, they respect. 자, 요렇게 나왔어. 그럼 이거 수동태로 바꿀 때 어떻게 바꾸냐는 거거든?
저기 people이죠?
어. 그럼 이거 어떻게 바꿔야 돼? that절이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 당연히
앞.
앞으로.
아.
앞으로 가지. 그러면은 주어 동사 나오고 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뒤?
음.
얘를 수동태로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면은 is
더, 더, 그,
is thought.
thought 그 다음에 어떻게 써?
더,
어, by.
by people 이지.
그,
근데 이거 that절 문장의 주어 너무 길잖아.
네.
가주어.
그러니까 이걸 가주어로 만들어. 그럼 뒤로 빼는 거야. 이해돼? 얘들아? 그럼 어떤 모양이 돼?
네.
It is
이 모양이 되지.
이,
done by.
오, 아이,
아, 저렇게 되는구나.
어, 이렇게 되지. 자, 근데 이거는 의미가 있어, 없어, 이거?
네.
없어요.
근데 이런 people 없네.
No 의미.
의미가 없지. 그러니까 이 주어를, that절에 있는 주어를 앞으로 빼서 이 is thought 요거는 그대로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이 동사를 뭘로 바꾼다?
어,
to부정사로 바꿔줘.
복잡해.
아.
이해됐어요?
겁나 복잡해.
다시.
네. 아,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자, 바꿔봐, 이제. 각자.
짧게 두 개. 자, 요거 일단 얘들아 만들어봐, 지금. 각자 옆에. 또 그냥 빈 종이에다가.
응. 저 근데 뭐라고 쓴 거예요?
두 개로 만들어야 돼, 두 개.
아니, 그 is 옆에.
Honest, 정직한.
아,
얘들아 써봐, 왜 안 써?
전 쓰고 있었습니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왜 안 써?
고민 중.
아이고. 두 개로, 두 개로. 일단 가주어 is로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코리아 이렇게로 써봐.
저 다 했어요.
음. 써봐. 어?
응?
저거는? 주어는? 코리아.
땡.
아,
썼어? 어디?
아니요.
야, 빨리 써. 나 안 끝낸다?
어, 어.
근데 모르겠어요.
왜 그래서 이거 적었잖아.
아, 저, 저.
저기 피피가 think 쓰면 되는 거예요, 그냥?
띠, 아니, be동사 쓰고 이거에 피피 써야지.
그,
쌤, 저 다 썼어요.
아,
어디? 어. 하나는? 얘는 뭐야?
To be.
Be? 오, 맞았어.
예.
맞았어.
아, 진아 이게 어려워?
어?
아, 진아 이게 어려워?
Korean is 또 be thought. 아니, 잠깐만. Korean is honest be thought.
Honest 아니야.
태클 좀 걸지 마, 진아. 왜 그래?
Honest가 아니잖아, 근데. 너무 짜증나.
Honest.
응. 그다음 she를, 아, Korean을 빼봐. 그러면
음,
이건 그대로 써야지, 동사는. 그치? 써. 그다음.
응?
응.
음,
어. 아!
음, 투부정사.
To, to부정사잖아. To는 뒤에 동사 원형.
음,
어. 어. 이해됐어?
음.
오케이. 봐봐.
진아 이게 어려워?
안 어려운데?
Korean.
이게 어려워?
그대로 내려.
안 어렵던데?
be 피피는 그대로 써. 그러면. 어. 그 다음에 that절의 동사를 to부정사로 내려오는 거야. 그럼 어떡해?
나 그거 안 쓰는데, 좌표?
아, 그래?
그거 왜 넣어줬어? 둘이 줘도 하겠네?
그렇지. 그 다음에 오케이.
어쩐지 둘이 닮았더라.
나
내가 더 잘생겼어. 하!
똑같이 생겼어.
아니야.
Korean 썼어. 그 다음에 is
맞아.
아니야, 내가 더 잘생겼어.
또 썼어.
is
나는 지우, 그냥 지우.
그 다음
응, 아니야.
응, 맞아요.
아니야.
Korean is 또
아니, 얘는 동사니까 바뀌면 안 되지.
뭐야, 원 개 많아.
슈밖에 없네.
네.
혜연아.
빛 도시 아니에요?
어, 어, 안 되네.
그러니까 여기 봐봐, 지금 혜연아.
헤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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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얘가 지금 내려오는 거잖아.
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바뀌었잖아.
네.
그럼 얘는 그대로 내려온다고.
음,
얘는 수동태니까.
이건 아니지.
뭐가, 뭐가
이건 아니지.
음,
불만이야?
수동태니까.
넌 내 손에서 난 직감적.
이거 내려와. 그 다음에 어떻게 써? 이 that절에 있는 동사의 to부정사로 만드는 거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만들어?
To.
to 쓰고 뭐 써야 돼?
Honest.
아니지. 동사를 동사 원형으로 만들어야지. 그럼 뭘 만들어야 돼?
To be.
그렇지. 이렇게.
아.
어려운 거 아니지. 자, 근데 나 이제 어려운 거 한다.
아하하.
자, 얘들아, 시제가 어때? 이거 두 번째 거.
다 달라요.
아, 달라.
시제가 다르지. 그럼 어떻게 써야 돼? To?
Lied.
어떻게 써야 돼, 얘들아? To have 피피로 써줘야지. 자, 지금부터 만들어봐. 각자. 빨리.
어, 문장이 뭐예요?
이건데?
아, 저거예요?
응.
이거 다 썼어요, 쌤.
오. 어디?
다 썼어요.
아, 이거만 썼어? it으로 안 쓰고?
이수로 이수 써야 돼요?
it은 안 쓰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것만 써. 맞았어.
근데 이거 좀 모르겠는데 이거 her이에요, she예요?
당연히 her이지.
아, her이지? 그지?
뭐가 her이야?
헐.
맨 마지막에 아니에요?
Her이 왜 있었어?
She라길래
He, he.
He로 시작하는 거 아니었어요?
그치? 그럼 he로 시작하면은 얘만 빼주면 되지.
네, 그렇게 했는데.
By her를 쓴 거야? By her이지, by her.
또 by 빼먹었어?
그러게. 이건데.
또 이거 동사 구 주, 주의해야 돼.
미안할 것 같어.
동사 구. 알겠지? 어?
네.
동사 구였어. 그렇지. 그렇지. 이해돼요? 이해한 것 같아.
Easy하다.
자, 그러면 지금 바로 체크를 하세요.
이게 어렵나? 저게 진짜 해석 아니에요?
그러게. 아니야, 숙제 없어. 오히려 좋아.
일단 해봐, 얘들아. 지금 봐봐, 빨리. 야, 근데 그거 솔직히 오 분 컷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에요.
어?
뭐요?
Reading.
이십 분 컷, 이십 분.
한 짧게 잡으면은
아, 이런 걸 써야 돼요.
어, 그녀절.
십칠 분?
어,
짧게 잡으면.
그게 이십 분이지.
길게 잡으면 한 이십오 분?
그 정도인가?
By her.
우리가 해석하면 이십오 분이고 선생님 단독으로 해석하면 십칠 분, 십팔 분.
여기도 말을 안 나와서 by 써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그치.
뭐가?
너 왜 그래, 갑자기?
졸려요. 저 피곤.
어딨어?
여기다가 쓰려고 하고 있는데.
빨리 써. He lied 그러면은 he is lied까지. He is lied가 뭔 말이야? 아니, 얘 동사는 막 바뀌면 안 되지.
I'm just checking.
동사는 think잖아. 그러면 그거의 수동태형이니까 뭐야?
네.
저 화장실 좀.
너는 오늘 남는 거야. 남아서 수업 들어야겠어. 안 되겠어.
아, 안 돼요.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나머지 수업이야, 너.
아,
지금 봐봐. 애들 다 적었는데 너만 지금 못 썼잖아. 그럼 너 남아야 돼, 안 남아야 돼?
아, 아니, 이것은, 아니, 이것은 제 문제가 아니라 제 지능의 <laughs> 문제.
어차피 남아야 되잖아.
뭔 소리야! 그게 네 문제야.
아니에요. 저 수업을 열심히 들었단 말이에요.
<laughs> 어? 수업을 열심히 듣는 거랑 그 들었는데 안 되면은 남아서 해야지.
아니, 아닙니다. 안 돼요.
이게 어렵나?
하!
이게 어렵나?
죽을래.
이게 어렵나?
음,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아니라 그가 앞으로 빼면은 그는 그가 앞으로 빼도 동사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면 is thought 쓰고 그 다음에 to have lied 이렇게 써야지. by her.
is 또,
어.
이, 또 태그?
썼어.
네.
그러면 to 쓰고 어떻게 내려와야 돼?
그,
지금 have lied 이렇게 내려와.
have
아니 이걸 몰라?
거짓말 했었던 거.
아니 이걸 몰라?
나 진짜 왜 그래?
죽을래?
바로 체크 풀었어, 준우야?
저, 저 화장실 다녀왔는데요.
도현아, 너 풀었어?
저 풀었어요, 저.
너 되게 여유 있다? 아니, 아니, 아니. 일 번부터 전체 다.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